진짜 많이 시켰네?
어, 왜, 너무 많이 시킨 거 아니야?
아니, 다 먹을
다 먹을게.
아니야.
아니.
앉아, 앉아. 너 앉아, 앉아서 먹어.
어, 이제 씨름 하나? 잭, 잭 신나는 것 같은데?
원래 아저씨들은 이런 거 좋아해.
<laughs> 아저씨들 이런 거 좋아한대. 아, 그래. 와, 몸이 왜 이렇게 좋아, 애들이? 응. 쩐다. 맛있겠다.
언니 하나라도 맞춰, 양심.
<laughs>
사람이 문제였네.
내 돈, 내 돈 내산. 괜찮아.
아다리?
의사냐, 드미남이냐.
의사야?
아니 근데 그때 산 약 없어? 테라플루?
있어, 남았어. 그거 주면 돼.
있어?
딱 이런 기운을.
근데 테라플루는 술 먹으면 안 되거든.
아, 뭐, 쟤네 못 먹을 것 같은데?
정민은 술 먹겠다고 저걸 <laughs> 먹었어.
아, 그래?
정민은, 정민을 죽였어야 됐네.
아.
그럼 테라플루라도 물어볼까?
먹어도 괜찮아. 나 그거 먹고 먹었어. 술 먹고.
근데 나아졌지.
아, 저 의사님은 절대 안 먹을 거야. 자기가 많이 아니까.
의사는 그러면은 주지 말고 의사는 남은 거 하나 주고.
의사 그냥 아프시라. 마음껏 아프시라.
어. 아니, 아니.
아니 이사를 그
의사는 그거 술 먹어도
아니야,
약.
되는 약을 주고 그 드미남을 <laughs> 테라플루 주자.
하나. 어. 아니, 원래.
애들 상태가 많이 안 좋던데?
뭐라고?
애들 상태가 안 좋아.
어떡하냐?
하나씩 만들고 있어.
누나, 누나의 하루.
양말 안 신는 건 잘했겠다.
맞아. 양말 꼭 신어야 되지.
야, 의사 앞에서 그 소리 하면 너 혼나.
아, 그래서 아침에 거의 사왔잖아. 양말 대련 좀 해주면 이러면서. 그 몽골 왔으면 현지인 말을 들어.
알았어.
의사 상관없어.
우리가 잘못했어.
근데 그거 알아? 현재는 양말 진짜 잘 신었다?
응.
양말과는 응,
아이스크림 때문으로 추정하고 있어.
아이스크림 순서가 지금 딱 맞긴 해.
딱 맞아.
응.
응.
의사 선생님도 아이스크림 때문인 것 같다 했어.
그래서 저 전에 양말 신었던 사람은 덜 아프고 안 신었던
이 상태로 언덕을 올라가면 꺼져서 이제 개인
올라가면.
귀여워.
진짜 유미
세노.
닮았다, 근데.
응.
So same look.
위를 안전시키는 거야.
응.
이거 먼저 먹고 뜨거운 물 잦으면 이거는 그냥 물이거든. 그냥 설탕이랑 소금 넣은 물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또 안전시키는 거고.
열 개 다 먹는다고?
이렇게 다 먹으라는데?
어. 이거 근데 그건데 가끔 위를 좋아하잖아. 술 먹기 전에 이거 먹으면 숙취 아니야.
음.
그거 첫날 사줬어야지.
그러니까 왜 안 줬어?
그 정도인 줄 몰, 그, 그 정도 술쟁이인 줄 몰랐지.
그러면 우린 영원히 가족이 안 됐을 수도 있어.
에?
아프지 마세요.
벌써
우리 가는 거야?
아, 여기다가.
남편이 아프신데.
You too, okay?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kay.
Just a little, little bit.
응.
Little bit, but it's okay. <laughs> 어깨 펴. 남자 셋이 이러고 있는 게 너무 웃겨.
테라플루 같은 거.
어, 테라플루 여자 거 한 열 개?
어떻게 살 거야, 에리?
여자 거 한 열 개?
여자 거만? 남자 거 다, 남자 다 빼고?
어, 선물하고 내 거랑.
완전 따뜻한 낙타 양말.
약수 먹어, 약수.
이거 마셔봐.
낙타 야,
약수인데 탄산 있어서 마시고
어, 트레 좀 나오면은
알았어.
좀 가라앉아.
그 시간 없어.
잘 먹네.
아, 그래? 그러니까.
나머지 현재 거.
하나 더 먹어, 하나 더 먹어. 더 사줄까?
아니, 아니.
나머지 현재 줘.
응.
여희가 내일 사오면 되겠다, 양말. 이거. 내 거까지.
그래, 그러자. 누나 선물 사러 가는 중.
어, 내가 보여주면 돼.
일단 가이드.
아니야, 다시 그렇게 부르면 안 된다.
뭐라고, 뭐라고?
다시 부르, 부르게 계속 할걸?
여보, 별거 아닌 선물이야.
선물이야.
가방이야?
오. 어?
우리가 같이 한 거야.
우리가 다 같이 골랐어.
오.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지. 근데 사이즈 맞아?
아니, 이백삼십이
신어봐 지금.
신어봐, 신어봐.
없어서 샀거든?
어, 그래. 바로 신어봐.
응.
음.
음.
그래.
왜 별로 안 기뻐해?
그 위에 좀 비슷해.
나 원래 좀 그, 어.
무뚝뚝해?
알았어.
그러니까 우리는 울 줄 알았는데.
나 말했지? 혜리 언니 있을 때는 <laughs> 절대로 안 울어.
왜? 내가 왜? 같이 울자. 같이 울자.
아니, 먼저 울어. 언니 울면은 먼저 동영상 찍은 후에 내가 울게.
울자.
<laughs> 진짜 웃겨.
딱 맞은데?
딱 맞아?
딱 맞아.
딱 다행이다.
잘 골랐다, 그럼.
다행이다.
어, 딱 맞네.
어,
감사합니다.
잘 신어.
잘 신어.
잘 신어.
많이 신을게.
응. 갈 때, 가이드 할 때도 메고 다니고.
그래.
이거를?
아니, 가방, 가방.
아이, 가방.
어. 이거 가이드 할 때 신으면은 빨리 상해.
제주도 오면 또 하나 사줄게.
진짜로?
응.
만 원부터 사는 이상.
그러면 제주도에 많이 가야겠네. 갈 때마다 줄 거지? 아니야?
<laughs> 양아치다, 진짜.
양아치다, 양아치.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잘 먹을게.
여기서 단체 사진 찍어줘.
릴스. 아, 릴스 없어.
아니야, 괜찮아.
계속 술 먹으니까.
양고기.
말고기.
이거 말고.
나 말.
아니, 혜리 언니도 찍으라고.
응.
캔이요.
와, 래픈. <laughs> 누나의 훈남 남편. 부럽다.
아니, 그렇게 오버하지 마.
사랑해?
누구?
Do you love him?
뭐지?
Do you love him, 누나?
못 들은 척 하는 거야.
나 사랑해서 결혼했겠지?
She said.
<laughs> 그거 봐. 나도 물어봤어. <laughs> 사랑하냐고 물어봤어. 이랬더니 누구?
그가 뭐래?
이랬어.
<laughs> 하니? 아니, 뉴진스. <laughs>
이 생일 축하합니다.
뭐야? 감사합니다.
소원 빌었어?
소원은 소원.
부자 되게 해주세요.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돈만 개수하게 해주세요.
축하해. 좀 일렀지만.
고맙습니다. 뭐야, 나는 나 아닌 줄 알고 가져왔.
뭐야? 이러면서.
나야?
너야.
축하해.
고맙습니다. 생일 파티도 해주고 감동적이야. 울 뻔했어, 약 잠시.
아쉽다.
나 되게
누구 하나 울질 않네.
그러니까 쉽지 않네 여기.
독한 년들.
이 사람 있으니까 아무도 안 울어.
왜?
바로 지울.
너 선물 마음에 드는 거 맞아?
응.
맞아.
왜 반응이 별로 안 좋아?
맞아.
한번 울었어.
나 아이야, 아이.
아, 그거 무슨 상관이야?
몰라, 뭔 상관이야.
상관있지.
기분 좋은 거를 표현하는 건 좋은데.
언니가 있을 땐 안 해. <laughs>
아, 나한테 너무 그러지 마라, 너.
왜?
나 우울하다, 그러면.
어, 진짜?
응.
언니 웃는 걸 보려고.
적당해라. 아, 진짜.
아, уйлсгүй би. Тэгээ би таныг уйлсан 자랑 좀.
우리 우정 여기까지.
자랑 좀 할까 남편한테?
어, 그거 그거 드레스 입는 거 보자. 나 바다 좀 괜찮아.
빠빠빠빠.
어, 잘 샀다. 응. 잘 샀어.
컬러가 이거 하나여가지고 좀 아쉬웠는데.
잘하네. 아니 이 컬러가 더 예뻐.
아니야, 그 색깔이 예뻐.
그래? 근데 난 원래 쨍한 거 사고 싶었는데.
아니야, 고비 캐시면 그 색깔이 예쁘더라.
언니 근데 밝은 거 잘 어울려.
Thank you. 오랜만에 좋은 소리 해주네.
많이 했거든?
내가 내가 왜?
어때?
잘 어울린다, 너한테.
좋아.
<laughs> 아까 내가 안 살려다가 호영한테 물어봤더니 어, 그냥 누나 건데. 그래서 야, 그럼 사야지. 이랬어. <laughs> 계산도 해줬어. 아, 이 정도면 괜찮은데. 아, 그럼 사야겠다.
드레스 드레스.
오케이, 드레스. 어때?
예뻐 예뻐.
겨울 파티 입고 갈 거야.
이뻐 이뻐.
Thank you.
잘 어울리네.
그래서 귀엽지?
럭셔리.
어떤가요? 고비 캐시미어 is number one.
친구 안 나오네.
오케이.
Maybe I will show it to my boss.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Okay, one one more time.
아, 기다려
이렇게 하면 너무 신기한데. 오, 집이 너무 좋아. 개 넓어, 이거 봐.
왜 이렇게 좋아?
그치?
여기 어디서 찾았어요?
구글맵에서 찾았어요.
어, 뭘 보고 선택하게 됐습니까?
응?
뭘 보고 선택하게 됐습니까?
내가 어제 술을 많이 먹어서 <laughs> 해장이 필요해요.
아, 해장국으로 먹 드시는 건가요?
응. 일단 이거 골라봐.
그래.
이거랑 또 이런 거 시키면, 어, 이것도 시키자. 스프링 롤. 다 먹을 수 있어? 응. 여기 사람들 대답을 잘 안 하네.
좀 무뚝뚝하지?
그치? 오, 맛있겠다. 콩나물, 근데 특이하게 콩나물을 넣어주네요.
어?
원래
그때 тийхгүй ах уу амар ааш мт юм уу гэж.
일요일에도 열일하는 누나.
Залуу тэгтээ нэг хуульч мульч гэдэг аим балиар ааштай юм гэж.
으뜸 가이드. 아, 산더미 같은 짐을 싸보자. 너무 많이 가져왔어. 지금 이제 누나한테 롤링페이퍼를 전해줄 거예요. 누나.
언니 향하고 있었어.
짜잔.
어, 뭔데?
우리 선물이야.
어, 또? 와, 아, 좋은데?
감동스.
감동, 감동. 나 이거
왜 안 울어?
나 말했지. 영상 찍을 때는 안 운다고. 얘 진짜 좋아하는데.
에이씨, 비밀로 찍었어야 되는. 이게 뭔데?
지금 이거 울, 울면은 혜리 언니가 평생 울릴 거라서.
안 그래도 찍어, 찍어오라 했어.
안 울 거야.
인사해, 애들한테.
안녕. 고마워. 잘 있을게. 다, 다 섰네.
응.
한 명만 빠지면 진짜 죽어버릴라 했어. 사만 보험.
마지막.
어이구.
누나 안녕. 또 봐. 내놔.